자, 얘들아 이거 봐보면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하는, 자, 내가 먼저 직선 갖다가 너희한테 이야기를 좀 한번 해줄 건데, 직선 갖다가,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내가 니네한테 야 y는 x 더하기 k가 있는데 얘가 일, 삼, 사, 사분면쯤 지나게 해줘 라고 문제를 냈다 치자 얘들아. 일, 삼, 사, 사분면 x축 그려놓고 얘들아 y축 그려놓고서 어떤 직선이 얘들아 어떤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면 일, 이, 삼이잖아. 기울기 일짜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일, 삼, 사, 사분면을 지날 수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게 해주세요 라는 걸 우리가 얘들아 일반적으로 뭘 기준으로 풀게 되냐 하면은 항상 절편을 기준으로 풀어주는 게 원칙이야. 대부분이 얘들아 y절편이고 가끔 x절편까지 나오게 되는데 너희가 어? 지금처럼 그려지려면 y절편이 영보다 얘들아 어때? 작다라는 거 보여 얘들아? y절편이 영이면 안 돼. 만약에 y절편이 이렇게 영이 돼버리게 되면 너희가 지금 보는 것처럼 사, 사분면을 지나는 건 아니잖아. 지금보다 얘들아 조금이라도 어때야 돼? 조금이라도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줘야 되는 거 맞니? 그래서 너희가 아 y절편 k가 영보다 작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얘들아 기준을 잡아서 좀 푼단 말이지. 절편 중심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게 모의고사급에서도 이제 그냥 간간히 요게 이제 사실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수능 범위에 들어갔던 내용이거든. 지금 고일 수학은 수능 범위에선 빠졌어. 또 한 몇 년 잠깐 들어가다가 한 사, 사, 오 년 들어가다가 또 빼기 빼지긴 했는데 절편을 중심으로 얘들아 푼다라는 게 얘들아 어떤 거냐 하면 일단 표준형으로 한번 그려볼게. 고쳐볼게. x 더하기 이분의 사에 x 더하기 이. 그럼 너희가 a에서 얘들아 구 뺀 거 이렇게 얘들아 풀 수가 있지. 그럼 얘는 x 더하기 이분의 a 빼기 구 더하기 사 이렇게 얘들아 써줄 수가 있어. 근데 일단은 a 빼기 구가 양일지 음일지를 우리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그래프 자체가 이게 일, 삼, 사분면처럼 지날지 아니면 이, 사, 사분면처럼 지날지는 아직 알 수는 없어. 근데 일단 우리는 점근선이 얘들아 x는 마이너스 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y는 사가 점근선인 것 정도를 알고 있어. 괜찮겠니? 써놓게 얘들아. 이제 x는 마이너스 이, y는 사가 점근선이 지금 되는 거다.
그럼 얘들아 반드시 케이스를 나눠야지. 얘들아 너희가 분자의 k 값이 a 마이너스 구니까 아, 요 녀석이 얘들아 어떤 거야? 요 녀석이 이제 영보다 클지 작을지. 만약 얘들아 영보다 커지면 이렇게 그려지지 않니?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럼 니네 아무리 얘들아 이 그림 그려봤자 몇 사분면은 못 지나? 사 사분면은 절대로 못 지나지. 그러니까 너희는 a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클 순 없겠구나 라는 거 반드시 알아줘야지 돼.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클 순 없겠구나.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니네 지금 이 문제에서 이게 뭐 유리함수입니다, 뭐 분수함수입니다 라고 나오지 않았지. 우리가 이거 분수함수야 유리함수야 라고 나오게 되면 얘가 얘들아 영인 건 자동으로 배제가 되는 건데, 이건 분자가 영이어도 뭐 아무 말 안 했잖아. 그냥 이 함수라고만 이야기했잖아. 함수 요 녀석이 얘들아 이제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 A가 구일 때도 한번 봐보시게 되면 A가 구면 y는 사라는 그래프가 그려지지. 그 y는 사라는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진 않으니까 a가 구인 것도 안 될 거야. A가 얘들아 구보다 작아서 반드시 이 그래프는 이 사분면, 사 사분면, 그러니까 늘 지나는 것처럼 그려줘야 되는데 너무 얘들아 멀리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지, 그러니까 가까이 너무 가깝게 얘들아 점근선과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이렇게 돼도 얘들아 몇 사분면은 지나지 않게 되는 거야? 사 사분면은 지나지 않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K 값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요 점근선의 교점으로부터 뭐한대? 멀어진다라는 거 배웠지? 근데 지금처럼 점근선의 교점과 너무 가까워져 버리면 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단 말이야. 좀 멀어야 돼 얘들아. 점점 얘들아 너희가 이거의 절대값이 커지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케이스가 있을 거야. 아까 이렇게 그린 거보다 좀 더 멀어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들아 될 때도 얘들아 존재하게 될 거야. 이거 괜찮겠냐 얘들아? 이렇게 그려져도 얘들아 몇 사분면은 지나지 않아. 사 사분면은 지나지 않잖아. 야 솔직히 어떻게 그리든 간에 이 사분면은 지나지 않니? 무조건 어떻게 그리든 간에 얘들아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은 반드시 지나게 되는 거 맞아? 사 사분면만 지나게 해주려면 지금보다 어때야 돼? 더? 더 멀찌감치 그려져야 될 거 아니겠니? 그래서 그래프가 색깔을 요런 식으로 얘들아 좀 더 멀어져야 되겠다라는 걸 너희가 상상을 해줘야지 돼. 그리고 내가 이런 문제는 뭘로 푼다고 얘들아? 항상 절편의 범위를 잡아서 푸는 게 원칙이니까 절편으로 푼다라는 걸 너희가 외워줬으면 좋겠어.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얘들아, y절편 보이니 얘들아? 여기 y절편? 아까 빨간색 y절편은 몇이었는데 영이었지. 그거보다 y절편이 어때야 돼? 영보다 그러면 더 작아져야 되는 거 맞아? 첫 번째 풀이가 너희가 만약에 y절편으로 푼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아, 이게 y절편, y절편은 x에다 몇 넣는 건데 영 넣게 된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y절편 이분의 a 빼기 일이 이거 괜찮니? 얘가 영보다 어때야 되겠구나? 작아야 되겠구나. 물론 a 빼기 구가 영보다 작은 건 당연한 거지. 이거 괜찮니 얘들아? K값이 음수여야 이 사분면 사 사분면처럼 지나게 되는 거니까. 그럼 a가 일보다 작은데 구보다 작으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a값은 몇보다 작다야? 일보다 작다인 거 맞아? 야, 다시 말하지만 이런 건 절편으로 푸는 거야. 만약에 너희가 어떤 친구가 어, x절편으로 한번 풀어볼까? x절편. 아까 전에 x절편이 뭐였는데 영 아니었니? 근데 지금은 x절편이 어떻게 돼? 영보다 큰 거지. x절편에 얘들아 어떻게 구해? y에다가 y가 영 되는 값 구하게 되는 거 맞아? Y가 영 되려면 얘가 영이라며 얘들아. 분자가 영이라며 분자가 영. 됐니? 그럼 x절편에 얘들아 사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인데 얘가 영보다는 이번엔 또 어때야 돼? 크다라고 풀 수도 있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그럼 이거 사 없어지고 얘들아 a가 똑같이 얘들아 일보다 작다 나오잖아. 뭐 구보다 작은 건 당연한 거니까. x절편으로도 한번 풀어보시고 얘들아 y절편으로도 풀어보시고 오백칠십이 번에 얘들아 이 문제 자체를 외워 그냥. 알겠니? 이 자체가 절편으로 푸는데 이 문제는 x절편, y절편 둘 다로 풀려. 알았니 무슨 말인지? 절편으로 푼다라는 걸 외워줬으면 좋겠는 거.